사람이라면 누구나 고난을 당합니다. 어떤 고난은 내 힘으로 얼마든지 극복이 가능하지만 많은 경우 누군가의 도움 없이는 견디기 힘든 고난이 찾아오기도 하는 것이 바로 사람의 인생입니다. 사람마다 고난에 대처하는 방식은 천차만별이지만 그리스도인이 고난을 대처하는 방법은 생각보다 단순하지요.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중에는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일하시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행동과 노력으로 하나님 감동시켜 드려야 움직이기 시작하실 거라고 믿어요. 언뜻 보기엔 당연하게 들리는 이 이야기가 주는 착각이 있습니다. 그것은 모든 구원의 역사의 시작점이 마치 나에게 있다는 착각이에요. 내가 구원의 역사를 시작해야 하나님이 움직이실 거라는 착각이요. 성경이 우리에게 들려주는 사실은 다릅니다. 진리는 이것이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부르짖기도 전에 이미 우리를 구원할 계획을 갖고 계시다는 것이에요. 누군가는 이렇게 질문할 수도 있겠죠. 이미 알고 계신 분이 고난을 막을 줄은 모르셨냐고. 병에 걸릴 걸 알면서도 예방을 주지 않았다면 그건 더 잔혹한 것이 아니냐고. 그게 무슨 전능하시고 선하신 하나님이냐고. 우리가 만약 지금 우리에게 닥친 어떤 문제 자체만을 본다면 하나님은 있으나 마나한 무능한 하나님으로 보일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하나님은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을 넘어선 다른 무언가를 이미 보고 계시는 분이시라면요? 만약 하나님은 이 시간이 지나고 난 뒤에 있을 놀라운 성장과 기쁨을 이미 보고 계신 것이라면요? 그래서 미리 막을 수 있는 충분한 능력이 있으심에도 불구하고 가만히 계신 것이라면 여전히 그 하나님 신뢰할 수 있겠습니까? 걸음마를 떼려는 아이가 넘어질 거라는 걸 이미 안다고 해서 아예 걷지 못하게 미리 막는 부모는 세상에 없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을 보세요. 재앙을 아홉 가지나 당해도 꿈쩍도 않던 그 고집불통 바로가 열 번째 재앙을 당하자 드디어 항복하고 이스라엘을 내보낸 그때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구원이 완성된 줄 알았어요. 드디어 출애굽이 이루어진 줄 알았다고요. 그런 줄 알았는데 아니었던 거예요. 다시 마음이 돌변한 바로가 군대를 끌고 잡으러 쫓아오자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이 어떠했는지 아십니까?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넘어진 아이처럼 이스라엘 사람들은 울며 하나님의 구원이 실패했다고 소리칩니다. 하나님이 준비한 구원을 하찮고 별 볼 일 없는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왜 그럴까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바라보고 있던 구원의 완료점은 바로의 항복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바로만 항복하면 고생 끝 행복 시작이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바로만 항복하면 드디어 내가 만족하게 될 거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바로만 항복하면 구원이 완성된다고 생각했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대했던 그 구원은 바로가 마음만 바꾸면 언제든지 다시 빼앗길 구원이었어요. 상황이 조금만 틀어지면 언제든지 무너질 구원이었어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이 바라보고 계셨던 출애굽의 완료점은 이스라엘이 바라보고 있던 지점보다 더 멀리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있어서 구원의 완성은 언제든지 뒤집어 엎어질 수 있는 바로라고 하는 한 사람의 불안정한 항복에 있는 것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단지 구원의 시작에 불과했어요. 하나님의 시선에서 본 구원의 완성은 어디에 있었을까요? 앞에는 홍해바다가, 뒤에는 칼을 찬 애굽 군사들로 둘러싸인 이스라엘 사람들을 하늘에서 내려다보면요, 무엇이 보이는지 아십니까? 바로 여전히 애굽의 영토 안에, 여전히 애굽의 영역 위를 밟고 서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볼 수 있어요. 그들이 아직 애굽의 영토 안에 있는 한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구원이 완성되지 않으신 것이었어요. 하나님이 계획하신 이스라엘의 구원은 갈라진 홍해바다 가운데로 지나가 애굽 땅으로부터 완전히 벗어나서야 성취되는 것이었어요. 하나님이 계획하신 구원의 완성은요, 하나님 자신의 백성들이 애굽의 영역에서 완전히 벗어나게 되는 그 순간에 있었던 것이에요. 끝까지 쫓아와서 다시 잡아가려는 애굽 사람들의 손길을 뿌리치고 완전히 그들의 영역에서 벗어나서 홍해를 지나 하나님의 영역으로 들어오는 그 순간이 진정한 구원의 완성이요, 출애굽의 완료 지점이었던 것이에요. 우리의 기대와 하나님의 시선이 다를 때가 참으로 많은 것 같아요. 교회에 많은 사람들이 찾아옵니다. 태어나면서부터 혹은 소개받아서 혹은 알 수 없는 끌림에 찾아오는 사람들이 많아요. 구원받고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 사람들은 교회를 찾아와 예배합니다. 어떤 구원을 기대하며 오는 걸까요?
어떤 사람은 경제적으로 힘든 일에서 구원받기를 원할 것이고, 어떤 사람은 특별한 질병이 고쳐지기를 기대하며 올 것이에요. 어떤 사람은 취업과 사업이 잘 풀리기를 기대할 것이고, 어떤 사람은 학업과 인간관계에서 성공하기를 기대하며 올 것이에요. 구원 하면 떠오르는 것들이 아마도 이런 것들일 거예요. 이것들만 해결되면 고생 끝 행복 시작이라고, 이것들만 해결되면 살만할 거라고 기대하고 교회에 옵니다. 이것들을 기대하고 예수님을 찾아왔던 과거의 모든 사람들은요, 자신들이 원하는 것들 다 응답받았어요. 병든 자는 고침을 받고, 지혜를 구하던 자는 지혜를 얻고, 사회적으로 비난받고 왕따를 당하던 어떤 사람은 오히려 잔치를 여는 사람으로 회복되었어요. 이 놀라운 이야기들은 성경뿐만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일어나고 있는 놀라운 간증들이에요. 그러나 이러한 종류의 기도 응답들이 구원의 끝, 구원의 완성이라고 생각하는 순간 우리는 이스라엘 사람들과 동일한 실수를 하게 될 것이에요. 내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구원은 정말 한시적인 것이에요. 영원한 것이 아니에요. 바로의 항복으로 만족하는 구원은 바로가 돌아오는 순간 무너져 버리는 것이에요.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얻고 싶은 것들을 얻게 되는 것으로 만족하는 신앙생활은 그것들을 빼앗기는 순간 무너져버리는 신앙으로 남겨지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에도 무너지지 않는 강인한 신앙은 어디서 얻는 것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시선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내가 생각하던 나의 해결책들 잠시 내려놓고 하나님이 보고 계시는 구원의 완료 지점을 나도 보기 위해 몸부림치며 기도하며 여쭙는 것이 진정한 구원을 경험하는 열쇠인 것이에요. 하나님은 재정, 건강, 학업과 사회적 지위, 인간관계의 문제들이 해결되는 것으로 구원이 멈춰지기를 원치 않으실 것이에요. 하나님이 보고 계신 구원의 완성 지점은 바로 이 문제들을 이용하여 우리를 끝까지 놓아주지 않으려는 이 세상의 영역으로부터 우리가 완전히 벗어나게 되는 그 순간에 있을 것이에요. 세상 다른 종교들의 구원은 자신들의 문제가 해결되고 이 땅 위에서의 안위를 약속받는 것에 있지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그리스도인들의 구원은 세상의 영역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영역으로 완전히 들어가는 사람들을 말하는 것이에요. 당신은 그리스도인입니까? 이 질문이 우리에게 묻는 것은 참으로 단순한 것입니다. 당신은 지금 어디에 속해 있습니까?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들, 교회에 나오고 예배를 드리는 우리의 신앙과 기대를 하나님의 시선과 기대로 우리 함께 더 높여보지 않으시겠습니까? 여전히 내 발이 애굽 땅 위에 세상의 영역 위를 밟고 있다면 그 발을 떼어 하나님이 갈라놓으신 홍해 가운데로 들어오지 않으시겠습니까? 세상의 영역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영역으로 들어오는 이 여정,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법과 무엇보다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로 이루어지는 삶을 함께 기대해보지 않으시겠습니까? 이것이 내게 생소하고 힘들고 불편한 삶일 수 있지만 그때마다 예수님께서 이 구원을 이루기 위해 자신의 목숨을 바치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불편하다 느끼는 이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은 거룩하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스스로 목숨을 내어 놓으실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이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 질문을 함께 고민하며 영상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질문은 이것입니다. 당신은 그리스도인입니까? 당신이 만약 그리스도인이라면 그것은 무엇으로 증명되어지겠습니까? 이 질문을 가지고 시간을 들여 하나님께 답하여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답을 고민하고 기도하여 하나님께 대답해 드리고자 하시는 분들은 저와 함께 이 시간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지금 이 시간 제게 있는 모든 연약함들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들을 얻어야 행복해질 거라는 나의 잘못된 기대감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나의 진정한 구원은 내가 하나님께 온전히 속할 때에 이루어지게 됨을 이 시간 믿습니다. 내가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이 시간 선포합니다. 그것이 증명되어지게 하옵소서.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 죽기까지 나를 사랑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정말로 감사합니다. 그 주님을 더 알아가고 그 주님을 더 사랑하는 매일매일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 안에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